세관에서 냄새 맡고 쫓더라도 미리 물건 금지로 빠지는 거야.
거래 조건은?
뿜빠이.
자, 우리들의 류승완 감독이 이 년 만에 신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물꽃 터줬다가 우리가 먹히면?
영화 밀수인데요. 지금부터 줄거리와 등장인물, 잡다한 이야기들 떠들어보겠습니다.
꼬뭅.
자, 우선 줄거리부터 살펴보죠. 천구백칠십 년대 한 어촌 마을에 화학공장이 들어서면서 해산물 수확이 대폭 줄어듭니다. 때문에 해녀들은 생계에 큰 타격을 입게 되고 어쩔 수 없이 밀수에 손을 대게 되죠. 하지만 해녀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일은 점점 더 꼬여만 가고 그녀들의 인생마저 꼬여가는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익숙하고 결말이 예상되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뻔한 이야기만큼 잘만 만들면
아직 한 발 남았다.
그것만큼 재미난 영화가 없기 때문에
Dessert. Dessert.
쉽게 예단하긴 그렇죠. 일단 감독이 류승완이니까. 아무튼 등장인물을 봅시다.
Your favorite Korean cigarette.
담배나 떼다 팔던 조인성 형님은 어느새 전국구 밀수왕이 되었는데요. 권필삼을 연기한다고 합니다.
나 누군지 알지?
베트남 참전 당시 밀수 사업에 눈을 뜨고 사업가적인 면모와 악독한 기질로 부산을 넘어 전국을 씹어먹은 밀수 일 인자라고 하는데요. 천하제일 밀수대회라도 열리는 건가요? 아무튼 조인성 형님이 아주 멋지게 나오는 액션 시퀀스 하나가 있다고 하죠. 아무튼
이게 어디서 씨 아갈머리를 확 찢어버릴라.
우리들의 아갈미양이죠. 염정아 누님은 해녀 엄진숙을 연기합니다. 진중하면서도 의리 있는 해녀들의 리더라고 하는데요. 생계를 위해 밀수판에 뛰어든다고 하죠. 그리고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이대 나온 여자에서 뿜빠이 누님이 될 것 같은 김혜수 누님은 조춘자를 연기합니다.
뿜빠이.
엄진숙과는 절친 사이라고 하는데요. 수년 만에 고향에 돌아와서 엄진숙에게 밀수판에 뛰어들자고 뽐뿌질한다고 하죠. 그리고
아유, 내가 그걸 당신들한테 왜 얘기를 해줘야 돼, 이 사람아.
짜증계에 떠오르는 샛별이죠.
아우, 너무 싫어.
박정민 배우는 장도리를 연기합니다. 해운회사에서 숙식을 해결하며 해녀들을 돕는 순박한 청년이라고 하는데요. 이거 아무리 봐도 깡패인데. 아무튼
오, 씨. 아메리칸 스타일.
우리들의 김종수 형님은 원리 원칙을 중요시하는 세관 공무원 이장춘을 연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줄게.
영화계의 이효리죠. 고민시 배우는 다방 막내로 시작해서 마담이 된 고옥분을 연기합니다. 막강한 정보력으로 해녀 누님들과 밀수판에 뛰어드는데요.
우리 셋만 알아야 돼.
이번에도 공주 같은 모습
공포의 주둥아리.
기대해도 될 것 같죠.
한편 류승완 감독에 따르면 영화 밀수의 시작은 영화 시동이었다고 합니다. 시동의 로케이션 헌팅을 갔다가 그 지역 박물관에서 육십, 칠십 년대 밀수가 행행했다는 자료를 보게 되고 거기서부터 영화 밀수의 이야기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류승완 감독의 기억에 당시 밀수는 범죄라고 인식하지 못할 정도로 만연했다는 점, 밀수품의 대부분이 생필품이었다는 점, 제도가 마련되기 전에는 만사 오케이였던 행위가 국가의 통제를 받으며 범죄로 치부되었다는 점과 금지된 것을 더 욕망하는 인간의 특성이 만들어낸 밀수라는 범죄가 뿜어내는 서스펜스의 매력을 느꼈다고 하죠. 그리고 류승완 감독은 이번 영화를 너무 재밌어서 N차 관람을 하고 싶은 영화를 만드는 게 목표였다고 합니다. 오락성에 몰빵했다는 소리로 들리는데요. 우선 사운드 트랙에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산울림, 신중현, 나미, 이은하 등 천구백칠십 년대 로큰롤 음악을 원 없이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음악만으로도 충분히 재밌는 영화를 만들고 싶었다고 하죠. 아무튼 전작인 모가디슈나 군함도와는 전혀 다르고 무단거래나 베테랑처럼 오락성과 메시지가 있는 영화와도 또 다르다고 하는데요. 영화 밀수는 훨씬 더 개인적인 이야기라고 합니다. 아무튼 오랜만에 류승완 감독이 굉장히 잘하는 장르로 돌아왔기 때문에 반가운 마음으로 개봉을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훌륭한 배우들, 신나는 음악까지 있는 영화 밀수는 칠월 이십육일 극장에서 만나볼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If I had a black light, the place would look like a Jackson Pollock painting.
You got issues, Quill.
꼬뭅.